태백선 열차 충돌 현장이 복구돼 오늘 오전부터 열차 운행이 재개됐습니다. 이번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용철 기자입니다.
코레일은 사고 현장에 대형 크레인과 작업 인력을 투입해 밤샘 작업을 벌여 오늘 오전 여섯 시 사십삼 분 태백선 복구 작업을 마쳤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에 시운전을 거쳐 여덟 시 오십 분쯤 강릉발 청량리행 무궁화호 열차를 시작으로 사고 구간의 열차 운행이 재개됐습니다. 이번 사고로 경기도 안산시에 사는 일흔일곱 살 박모 할머니가 숨졌고 승객과 승무원 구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코레일은 승객 전원이 병원에서 검진을 받은 뒤 대부분 귀가했고 현재 열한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사고는 중부 내륙을 순환하는 관광열차가 교행하는 역에서 정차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해 마주오던 무궁화호 열차와 정면 충돌하면서 발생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사고 직후 중앙사고수습본부를 설치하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사 방향은 지금 이제 그 뭐 과실 부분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사건 관계자를 조사해봐야 이런 그, 그런 부분이 구체적으로 좀 나올 것 같습니다.
태백선 열차 사고 후 응급복구가 끝나 열차 운행은 정상을 되찾았지만 정확한 사고 원인을 찾는 데는 아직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이용철입니다.